코로나19 사태로 학사 일정이 변경되면서 학교 안의 학생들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이 불안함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하며 이화인들을 돕고 있는 숨은 영웅들이 있었습니다. 이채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19 국내 첫 확진자가 지난 1월 20일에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점까지 대한민국은 코로나와의 사투를 약 두 달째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3월 11일 세계보건기구가 감염병 경보 단계 최고 수준인 팬데믹을 선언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화의 학사 일정도 하나둘씩 연기됐습니다. 2020학년도 입학식은 유튜브 라이브로 진행되었습니다. 2월 예정되어 있던 정기 졸업식은 8월로 연기돼 후기 졸업식과 통합되었으며 2020년 1학기 전기간 수업은 원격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언제 안정될지 불분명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화 안에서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하며 이화인들에게 도움을 주는 숨은 영웅들이 있습니다. 이화 캠퍼스 복합단지 세이지 약국에서 공적 마스크를 판매하는 약학과 실습생벗들을 만나봤습니다.
마스크 판매를 시작하고서 초반에는 좀 사람이 많이 몰리고 하면서 못 사고 돌아가시는 분들도 생기고, 근데 이제는 좀 안정이 되고 규칙적으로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다들 이게 나오지도 못하고 온라인 강의로 변경되면서 좀 힘든 상황인데 그래도 위생수칙 잘 지키고 최대한 좀 밖에 덜 나가면서 조금만 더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학교 정문에서 방문객의 출입을 관리해주시는 경비분들도 계셨습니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학생과 교직원, 입점업체 말고 다른 외부인을 막고 있습니다. 어려운 점이라고 하면 외부에서 와가지고 왜 막냐, 시비 거는 분들, 신분증 안 보여주시는 분들, 그런 분들 때문에 저희가 좀 많이 좀 싸우죠. 학생과 학교와 저희가 다 협력을 해야지 이게 서로 간에 뭐 무시하고 하면 안 되거든요. 저희가 안 된다고 하면 그것을 좀 따라줬으면 좋겠어요.
학교와 학생들의 의견을 조율하고 이를 학생들에게 공지하는 총학생회 중앙운영위원회와 과대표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19 사태가 종식되어 이화 캠퍼스에서 안전하게 서로를 마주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EUBS 이채린입니다.